나 부산 출신이야.
아, 아, 잠깐만. 왜?
기다리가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외근이다.
식스펙 만들기 두 번째 미션도 궁금하지 않은가?
시간 내에 이걸 전부 다 할 수가, 나 혼자는 못할 것 같아서 조력자가 있다고 하셨는데 여기 혹시 이 귀여운 키우미를 도와주기로 한 사람 누구입니까? 사람인지 누군지 무튼 나의 조력자 어디 있어? 어?
키우미!
부기 부기
안녕! 반갑다, 반갑다!
너무 반가워. 너가 내 오늘 조력자야?
아, 그래, 키우미 내가 부장님한테 연락 받았거든.
진짜?
아니, 너가 부산 온다고 나보고 너도 도와주러 가는 거야.
아, 역시 부산 통북이지.
아이, 그럼 또 부산하면 부기 아이가 안 돼. 근데 뭐 너 식스펙 만든다면서.
아, 그럼 그럼 만들고 있지.
너 이거 한참 걸릴 것 같은데 괜찮아?
야, 아니야, 이건 원팩이고, 아, 이 식스팩이 아니라 무튼 육각형 인재가 되기 위한 그 식스팩을 말하는 거야.
아, 원팩, 아. 어? 아, 아, 육각형! 아무튼 오늘 내가 오늘 너 도와줄 헬퍼거든, 헬퍼.
좋아, 좋아, 좋아.
너가 와가지고 할 게 많던데 보니까.
시간 안에 힙한 부산 장소 세 군데를 가가지고 릴스까지 찍어야 된다고.
야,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찍을 수 있나 모르겠네. 이거 생각보다 부산 넓어.
아, 부산 넓은 건 알고 있지. 나 부산 출신이야.
그거 어디 말투인데?
어, 뭐 모르겠어. 서울 사투리야.
아, 확실해. 아, 확실한 거지?
아, 확실해.
그러면 그냥 내일 반차 쓰고 맛집으로 회랑 소주 한 사발이 하자, 어때?
어?
딱 노을 보면서 한 잔 딱 걸치면은 그게 진짜가 회사일이지.
아, 안 돼. 내일 일해야 돼.
아, 그럼 내가 할 때는 너가 오늘 여섯 시까지 갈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줄 테니까 내가 촬영하면서 나도 좋은 데 많이 다녔거든.
진짜지?
혹시 가보고 싶은 데 있어?
오. 아, 그래도 부산하면 아무래도 해운대랑 광안리는 꼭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좋아, 저기 저기. 그럼 우리 첫 번째 장소 정했거든.
오, 진짜? 오케이, 출발. 어디로 가면 돼?
가자 가자 가자. 너 릴스 뭔지 생각해 따라와.
어디 어디? 아, 이쪽이야.
시간 없어.
알겠어. 같이 가.
야, 마 뛰어 임마. 시간 없어.
같이 가.
뛰어.
아, 아, 부기 어디 가는 건데?
아, 가 빨리 와.
아, 부산에 힙한 관광지 가자고 했지. 누가 이렇게 등산하자고 했어. 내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키우미야, 부산은 언덕이 많고 산이 많아.
어.
그래서 항상 어디 갈 때 체력이 필수라고 알았지.
그래서 여기가 어디야 도대체?
아, 여기 여기 짜잔!
뭐야 이거?
여기가 바로 초량 이바구길이라고 들어봤어?
아, 들어는 봤어. 근데 자세히는 몰라.
여기도 유명한 게 바로 백육십팔 계단!
백육십팔 계단?
아, 그럼! 또 이게 왜 추천했냐면은 아까 우리 부산역에서 우리는 한 걸어서 한 사십 분 걸린 것 같긴 하거든.
어. 어, <laughs> 오래걸음으로?
근데 일반적인 사람, 사람이면은 걸어서 한 이십 분. 이게 그냥 이런 거리가 아니라 부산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테마거리기도 하거든. 이곳이 바로 일제강점기 부산항 개항을 시작으로 해방 후 피난민의 생활터였던 천구백오십 년부터 육십 년대, 또 산업분기였던 천구백칠십 년부터 팔십 년대 이 부산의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곳이거든.
어. 와, 너 좀 부리가 박학다식해 보인다.
아, 그럼 이 꼭대기 올라가잖아.
어. 어.
그러면 부산항이 한눈에 쫙 보이는 진짜 멋있는 경치도 있거든.
나 경치 좋은 거 완전 좋아하는데?
한번 한번 보러 갈래?
어, 가자, 당장. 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근데 키우마 문제가 있어.
뭐해?
이거 내가 볼 때 너의 머리 사이즈면 들어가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야, 내 머리 보기보다 작아. 이게 귀가 좀 커서 귀염이어서 그렇지 이거 생각보다 딱 들어가.
그러면 일단 일 배 타보자.
좋아, 좋아.
아, 역시 난 딱이구만.
와, 엘리베이터.
어? 키우마, 키우마,
자, 자, 어, 잠깐만. 자, 잠깐만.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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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다려봐.
키우마, 안 되겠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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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너 나 올라가 있을게.
이거 어?
키우마, 그 천천히 조심히 있잖아.
나 나는 나는 어디로 가?
저기 걸어서 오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뭐 거- 걸어서? 야, 야, 잠깐만.
자, 문, 문 닫힙니다.
부기, 같이 가, 같이 가.
미안해.
제발, 제발. 나 잘할게. 나 잘할게.
나도 어쩔 수 없는 갈매기였나봐.
부기, 부기, 같이 가.
키우마 안녕.
야, 나 진짜, 나 진짜 저거 걸어서 올라가? 그 미션이 진짜 미션이 아닌데 이걸 내가 어떻게 올라가? <laughs> 진짜. 나는 세상에서 계단이 제일 싫어.
아, 역시 엘비가 짱 편해.
아유, 왜 나는 머리가 커가지고 진짜. 씨. 와, 또 계단이야. 야, 부기, 우리 시간이 없어.
어?
나 빨리 지금.
야, 키우미, 아, 고생했다. 야, 너 고생했다. 야, 야, 경치 봐. 엄청 좋지.
어, 아이, 와, 보람 있다.
야, 올라온 보람 있지 않냐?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살아있잖아. 그럼 된 거야.
야, 이거 봐. 나 홀쭉해졌잖아. 지금 저거 오르느라. 졌고.
홀쭉해져봤자 티가 안 나.
아, 아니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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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씬해졌어.
한 이 그램?
야, 빰. 자, 부산하면 어디야? 해운대 아닙니까?
아, 근데 요즘은 해운대보다 광안리가 핫하긴 한데, 아, 너 약간 로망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해운대 딱 왔지.
아, 야, 그래도 부산하면 해운대. 어디서 조용히 해. 어어. 맞아, 완전 로망이었어.
어때, 어때? 좋지, 좋지?
아, 완전 좋지. 근데 너가 부산 토박이니까 해운대에 대한 소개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아, 해운대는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한 해운대라고 해.
응. 해운대구에 위치한. 오.
부산을 대표하는 명소기도 하고, 아, 또 여름 피서철에는 국내 최대 인파가 몰리기도 하는 어마어마한 곳이기도 하거든.
응. 크, 맞아, 맞아.
아, 맞다. 키우마, 키우마.
왜?
얼마 전에 겨울에 그 캠코 키우미 조형물도 전시됐던데 봤어?
나 기억해, 나 기억해. 보따랑 같이 저쪽에다 비축제 그때 싹 전시했잖아.
아, 맞아, 맞아.
야, 원래 해운대가 여름에만 사람이 많지만 그렇게 비축제를 통해서 겨울에도 관광객들도 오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하고 완전 일석이조 아니야?
야, 부장님이 짜줬니?
아, 아니야. 이거 내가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서 한 거야.
아, 아, 마음에 소리나는 거야?
이거 다 내 아이디어라고.
키우미 니 말대로 해운대 밤바다에 야경도 보고 인생샷도 찍을 수 있고 앞에 보이지?
응, 응.
해운대 글씨.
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딱 포즈 잡 포즈. 자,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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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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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룩.
그리고 우리 또 뭐 찍어야 돼?
설마 릴스니?
잊지 마. 릴스지.
아,
릴스 찍어보자고!
한번 하죠. 왜?
근데 우리 둘끼리 찍기에는 좀 심심하지 않아?
그럼 누구 있나?
너가 부산 통이라며. 여기 어떻게 딱 해가지고 시민분들이랑 같이 찍으면 그림도 좋다 아이가?
그 지금 다 외국인밖에 안 보여가지고 내가 좀 힘든 것 같네.
아, 그런 거야? 어, 쉽지가 않네. 어, help me, help me. 웨이 챌린지 같이 추실 분.
혹시 웨이 챌린지 아세요? 웨이 챌린지? 웨이 따라라라라라.
어, 어, 할 줄 안다!
어!
할 줄 안다!
혹시 저희랑 혹시 같이 한번 쳐줄 수 있을까요?
할 줄 안다! 움직임이! 짠! 부기, 여기가 어딘 줄 알아?
아니, 난 당연히 알지. 너 이게 어딘지 알고 나 데리고 온 거야.
아, 여기 그 유명한 동백섬이잖아, 동백섬.
오, 키우미 너 좀 안, 안다.
아, 그럼.
아니, 근데 생각보다 동백섬을 모르는 사람도 많거든. 근데 너 덕분에 또 와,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그치, 그치. 어, 내가 아는 거는 이게 원래는 섬이었다가 나중 돼가지고 이렇게 육지랑 이어졌다고 하는데 맞아?
오, 맞아 맞아 맞아.
오. 아, 그 정도는 내가 알고 있지. 근데 그거 말곤 몰라.
오랜 시간 퇴적작용을 거치면서 현재는 육지로 변한 섬인데 해운대 서쪽 끝에 자리 잡고 있는 이 동백섬인 천구백구십구 년 부산광역시 기념물로 지정될 만큼 부산을 대표하는 관광 명소로 또 유명한 곳이기도 하거든.
응. 오. 우와.
해운대 왔을 때 동백섬 딱 들러주면은 하, 너 뭘 좀 안다.
알잘딱깔센?
아, 안 딱딱하신.
근데 여기 또 저거 지도 보니까 볼 게 많구만.
아, 엄청나지 여기.
야, 이거 시간이 될까? 내가 한 장소당 어 길어봐야 오 분? 오 분 이상은 지체하면 안 되거든.
그러면 우리 오 분 찍고 너 뛰어.
어. 나 뛰어?
아니면 너 집에 못 가.
아, 안 돼. 나 내일 출근해야 돼.
그러니까 내일 부장님한테 만나가지고 잘리든가.
나 안 돼. 나 과장 돼야 돼.
오늘
오늘 내 다리 한번 최선으로 내가 한번 뛰어볼게.
좋아 좋아 좋아. 어디, 어떻게 찍어야 돼 보자.
어, 일단 요거 봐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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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알지?
오, 너의 머리 때문에 보이지 않는걸.
야, 나 머리 큰 거 갖고 뭐라고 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까 이것 때문에 상처받았는데 진짜.
와, 잘 보인다. I see, 어, I see you.
하나, 둘, 셋. 에베베 아쿵. 잠깐만 집중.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
자, 여러분 죄송해요. 시민분들 여기 보지 마세요.
아, 최대한 버텨야 될 거 아니야.
똑바로 안 해. 촬영이 장난이야?
잘 장난인 게 아니라 너, 너 빨리 넘어가잖아.
촬영이 장난이야? 나 과장 돼야 된다니까 이거.
최고로 버텨.
하나, 둘, 셋. 에베베 아콩.
아, 이분이 최치원 동상, 최치원 동상.
최치원 동상 뭐 하신 분이신데?
이 최치원 동상님은 신라시대 학자이자 유명한 그 문장가로, 문장가로 그 이름을 널리 알리신 분이시거든.
어. 문장가? 래퍼네?
래퍼.
맞나?
어, 래퍼보다 약간 시퍼, 시조퍼.
어, 씹어. 어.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최치원 선생님이 바로 이곳 동백섬을 해운대라고 처음으로 이름을 붙인 분이거든.
어. 어. 맨 처음으로?
오, 신기하지?
야, 그럼 해운대 아버지시네.
그래서 그 뜻이 있어. 예, 최치원 선생님이 딱 이곳, 이곳 여행하면서 바다에 구름이 일어나는 아름다운 곳이구나 해가지고 해운대라고 붙였대.
오. 이야, 근데 그거 알아?
어머,
릴스 찍을 시간이야. 이거 이거 시간이 없어요. 우리 빨리 찍고 가야 돼. 나 내일 출근해야 된다니까.
너 진짜 진정한 릴, 릴신자구나.
마팔해줘.
알았어, 자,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부기 너무 고마워. 너 덕분에 오늘 볼 거 다 보고 나서 딱 제 시간에 서울에 갈 수 있게 됐다.
아, 나 너 때문에 지금 아주 진담나 죽겠어. 어.
어, 아유, 아니야, 고생했어. 너 오늘 좀 날씬해졌어, 내 덕분에.
그게 무슨 말이야?
몰라, 좋은 거야.
날씬한 이거 맞아, 이거?
아, 맞아, 좋은 거야. 야, 그래도 이 영상 보면은 역시 부산은 부기가 다 잡고 있구나. 다 알 거라니까. 내 덕분이야, 이거 너 완전.
아, 나도 오늘 대한민국의 경제를 지키는 키우미와 함께 부산 여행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 좋아, 좋아.
아, 근데 아직 우리 시간이 조금 남았거든?
좋아.
우리 마지막으로 너 최근에 봤던 켄드릭 라마 알고 있니?
알지, 알지, 알지.
그거 릴스 마지막으로 찍었으면 좋겠는데 도와줄 수 있겠어? 우.
너 솔직히 얘기해. 너 식스팩이고 뭐고 그냥 릴스 찍으러 온 거지.
나 이러다가 인플루언서 되면 회사 그만둬야 되면 어쩌지? 월드스타 되면 어떡해?
그러기 전에 너, 너 백수 임마!
제니! 보고 있나, 제니? 어, 부기 나 이제 진짜 가볼게. 내가 과장 되면 꼭 쏠게. 서울 오면 꼭 연락하게, 알겠지?
알았어, 알았어, 할게. 빨리 얼른 가. 야, 늦는다, 늦는다, 얼른 가.
알겠어. 나중에 회한사바리해.
야, 과장 턱 쏴!
안녕!
잘 가! 어우, 저 걷는 거 봐. 아주 여유로워 죽냐, 여유로워 죽어가지고 그냥. 어우, 정말. 감독님들 안 가요? 키우미 찍으러 온 거 아니었어? 우리끼리 한잔하러 가자고! 어우, 진짜 키우미 쉽지 않다. 어우, 어떻게 키워 저거.